강원지사 우리 문순, 강원지사 우리 문순, 강원지사 우리 문순.
최문순, 최문순, 최문순. 자, 신나게 하겠습니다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한 번 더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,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최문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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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문순. 자, 좋습니다. 우리 최문순 된다, 랄랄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우리 그 강원도민들에게 하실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.
네.
어떤 의지나 각오 같은 것.
예. 이제 강원도가 지난 50년 동안 일방적으로 한나라당 일방 지배 속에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광재 지사를 뽑아갖고 처음으로 야당 지사를 뽑았는데 한 3, 4개월 만에 지사직을 박탈당해가지고 선택권을 빼앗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그것을 되찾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한나라당의 이제 엄기영 후보가 지금 이제 출마를 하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, 그것이 지난 이명박 정권 3년 동안 언론을 파괴하고 사장을 쫓아낸 후에 다시 엄기영 사장을 영입해서 출마시킨다는 데 대해서 기본적인 정치 윤리도 지키지 못하는 한나라당의 행태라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분을 꼭 꺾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내년 총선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양당 간에 치열한 교두보 확보전이 벌어질 걸로 생각이 돼서 저희들이 꼭 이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예.
200만 촛불 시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촛불 의원님이시니까 당연히 제가 응원을 하러 와야죠. 일단 분위기는 민주당 후보님들이 세 분이 계시지만 그중에 단연 최문순 의원님이 되셔야 된다는 생각들을 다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. 그 이유야 뭐 한나라당의 또 상대 후보로 나설 후보군들 중에 또 엄기영 후보도 있고 한데 지금 분위기는 엄기영 선수가 워낙에 뻘짓을 많이 하고 있는 <laughs> 상황이라 저절로 최문순 의원님이 또 반사급부로 받는 것, 그 주목을 더 많이 받으시는 입장이 되시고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인 분위기가.
최문순 된다. 최문순 된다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한 번 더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 랄랄랄라. 최문순 된다.
몸을 좀 더 크게.
지사 우리 문순 강원지사 우리 문순 강원지사 우리 문순
강원지사 우리 문순
강원지사 우리 문순.